오늘 볼 종목은 인크레더블 버즈. 인크레더블 버즈 같은 일단 차트적 관점으로 봤을 때 7,700원부터 1,700원까지 거의 8개월에 걸쳐서 하락을 하고 지금 마감을 하락 마감하는 형태. 하락을 나타내는 블루 존 사인이 나오고 쌍바닥 치고 올려서 1차 매도선 확실히 기간 조정이 조금 짧긴 한데 여기서 쌍바닥을 쳐주면서 다시 매수존에 들어오고, 네, 좋아하는 데깔꼬마니 형태. 녹이는 형태를 봐야 되는데 쌍바닥 칠 때 거래량이 안 들어오고 요 거래량을 끼는 거래량을 들어왔다는 거는 뒤로 슈팅을 하겠다. 그리고 요 라인에서 횡보라기보다는 여기는 이제 다지는 거지. 요런 패턴으로 갔을 때 쌍바닥 치고 앞봉의 거래량을 뒷봉이 이기면서 요 라인을 지지하는 요런 데는 바로바로 매수 타점. 자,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바로 1,500원에 매수하면은 윗선에 3,400원, 뭐 위로 보면 4,000원, 뭐 요 정도까지도 볼 수 있는 차 목표가 3,400원, 차 목표가 4,000원. 1,500원에서 수익 44% 까지 가면 70%. 자리가 좋네. 그리고 인크레더블 같은 경우는 회사 내용 잠깐 보자면 재무제표는 별로, 회사 내용은 별로. 이건 순수히 차트적 관점으로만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손절 라인을 반드시 지켜야겠네요. 손절 라인은 요 라인 2,100원, 2,100원, 2,100원 유지하고 버티면은 이거는 3,400원, 아까 4,000원을 갈 수 있는 자리.